한 번 더 쳐야지. 한 번 더 치, 그렇지. 자, 주변에 공도 좀 치우고 가면서 하세요. 네. 다시 주시니까. 네. 이동할 때 스텝으로 쭉 이동하고. 그렇죠. 앞에서 그렇지. 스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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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스텝. 어깨 올려야지. 마지막 동작 어깨 안 올립니다. 오른손으로 나갔다가 마지막에는 왼손으로 올려야 돼요. 포핸드 할 때. 그렇지. 다시, 다시. 그렇지. 스텝으로, 스텝, 스텝으로. 천천히. 그렇지. 준비, 빼고. 기다려서. 좋아요. 준비해가지고. 스윙. 안녕하세요. 오케이, 안녕. 그렇지. 그래서, 그렇지. 여기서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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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동작을 만들어 주세요. 마지막 피니시 동작을 만들어야 됩니다. 포핸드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고 백핸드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마지막 피니시 동작을 만들어 주세요. 폼이 안 나오면 안 돼요. 폼을 잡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.
네.
그리고 컨트롤 정확하게, 세게 치지 말고 정확하게 치세요. 그렇지. 오른손으로 나가서 마지막에는 왼손으로 올려줘야 돼요. 안녕하세요.